자, 태유티비 태유입니다. 오늘 이거 할게요.
어, 오늘 장난감 쿠사비, 쿠사비인데요.
맞는데 이거 부러졌어요.
원래 아, 부러진 거 아니에요. 원래 이게 꼈다 뺐다 하는 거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. 자, 이거를 쿠사비 해볼 건데요. 이거 코코몽 책을 샀더니 딸려온 거예요. 공짜로. 자, 한번 뭐냐, 뭔지 가서 볼게요. 쿠사비 스타터 써 이렇게 써있네요. 파키케 덱이래요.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아죠? 알죠? 우리 박치기 공룡이 파키케팔로사우루스잖아요. 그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원래는 전용, 전용 무슨 경기장이 필요한데 우리는 전용 경기장이 없으니까 요걸 전용 경기장으로 해서 이렇게 다트처럼 붙이면 이기는 겁니다. 요 가운데 많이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게요.
네.
아빠 먼저 해볼게요. 하나 붙였고요. 두 번째 두 개 붙였고요. 아, 하나 실패했습니다. 태유도 한번 붙여볼까요? 네, 안녕.
안 돼.
어, 어, 태유 하나 성공했네요. 아빠가 첫 번째 게임은 이겼습니다.
제 아빠.
자, 두 번째 게임 해볼게요. 태유가 먼저 하세요. 얍, 던지고, 얍, 던지고, 얍, 아우, 한 개예요. 아빠 해볼게요. 여기, 여 가운데 동그라미 맞춰야 되는 거예요. 아빠 할게요. 슉, 하나, 슉. 아이고, 이거 실패하면은 또 동점이겠는데, 슉. 아이고, 아빠가 누가 이겼죠?
아빠.
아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이번엔 태유 먼저 해볼까요? 여기 맞추세요. 어, 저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다트처럼 하는 게 쿠사비 게임이에요. 세 개 성공했네요. 그럼 아빠가 해볼게요. 슛, 하나. 어, 다트 잘 되네요. 아이고, 하나 실패했어요. 아, 마지막 게임 누가 이겼나요? 태유, 쿠사비 이거 재밌나요?
네, 더 해볼래.
어, 다, 더 해보자. 안녕, 해주세요.
안녕.
어, 안녕.